안녕하세요. 의학박사 신승호 원장입니다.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그 이분은 보형물이 이제 터지셨어요. 사람들이 많이 걱정하시는 것 중에 하나가 보형물 터지면 굉장히 걱정하세요. <laughs> 처음에 수술할 때 엄청 아파하는데 너무 아파서 막 한 달 동안 일어나지 못했는데 뭐 병원에서는 뭐 금방 괜찮다고 그랬는데 무슨 뭐 말도 안 되는 얘기고 난 너무 아팠다고 막 이런 말씀 많이 하시거든요. 그래서 이제 보형물 뺄 때 또는 교-, 다시 교체할 때 너무 아플까 봐 걱정을 많이 하세요. 근데 시대가 좀 바뀌었습니다. 어, 저희 같은 병원에 등장했어요. 저희가 등장한 지 오래됐잖아요. 벌써 한 십 년 됐잖아요. 맨날 똑같은 것만 계속하면 누구나 다 잘할 수밖에 없어요. 저희가 몇 가지 수술밖에 안 합니다. 어, 터지면 조금 제거나 교체가 조금 어렵긴 해요. 어렵긴 하지만 뭐 굳이 따지자면 조금 그렇다는 거지 그냥 쉽게 합니다. 저희는 그냥 부분 마취 해가지고 반달절개, 뭐 유륜절개 정도 또는 뭐 밑선절개 뭐 이렇게 해가지고 그냥 쉽게 제거를 합니다. 보형물을, 터진 보형물을. 그, 이게 그걸 잘하려면 웃기게도 이제 마취를 잘해야 돼요. 부분 마취로 이제 수술하니까 초음파를 보고서 정확하게 이 딱 마취를 해줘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웃기게도 초음파를 잘 봐야 돼요. <laughs> 그래야지 이제 부분 마취로 보형물을 제거하고 교체하고 그런 게 가능합니다. 네. 그리고 유방에 멍울이 있는 분들이 꽤 있으세요. 또는 제가 이런 검사를 하면서 보형물을 교체한다, 제거한다를 오셨을 때 저희가 꼭 검사를 해봐요. 수술 전 검사를 해봅니다. 여러 가지 이유가 있는데 유방암도 꽤 나와요. 어, 결코 이 만만하지 않습니다. 몇 달, 석 달 전에 뭐 대학병원에서 검사하고 괜찮다고 하셨다는데 제가 보니까 이상하더라고요. 이상해서 그 수술하면서 이제 조직 검사를 냈죠. 그랬더니 나중에 그게 유방암으로 나오고 그런 경우도 이제 있었어요. 안심하면 안 돼요. 항상 조심해야 돼요. 조심, 조심, 또 조심. 사람 몸은 그래요. 의학은 그렇습니다. 굉장히 조심해야 되는데 수술 전에 이제 검사를 할 때, 어, 유방 보형물이 어떤 식으로 터져 있는지, 어떤 보형물이 자기가 들어갔는지 모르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으세요. 기억을 못, 오래되면 또 까먹어요. 당연히 그런 거예요. 포도당이 들어가는지, 식염수가 들어가는지, 하이드로겔이 들어가는지, 코젤이 들어가는지, 실리콘이 들어가는지, 그 이제 초음파로 보면 거의 구십구 퍼센트 정도는 맞출 수 있어요. 그러니까 모두 경험이 많은 의사가 봐야 되겠죠. 초음파는 주관적인 검사예요. 그러니까 이제 누가 보느냐가 되게 중요해요. 그래서 수술 전에 보고서 아, 요 정도 두께구나, 유방 두께가. 그러면은 요 한 보통 한 일 센티미터, 끼케야 이 센티미터 정도만 마취하면 되겠구나. 그러면은 보통 일 센티미터, 이 센티미터 마취하니까 뭐 오 분, 십 분이면 보형물 빼죠 뭐. 그냥 거기만 마취해서 쉽게 뺍니다. 물론 뭐 누구나 다 이렇게 쉽게 빼는 건 아니에요. 괜히 다른 병원 가셔가지고 어, 이게 쉽게 쉬운 수술인데 뭐 여기에 못하냐, 다른 병원 가서 좀 얘기 좀 하지 말아주세요. 좀. 저는 맨날 이런 것만 하는 사람이고, 그래서 그렇습니다. 초음파를 보면서 어, 이제 보형물하고 유방, 유방에 멍울이 있어서 이거를 제거할 생각을 하는 거죠. 그 이런 거를 이제 미리 봐두고 마취를 잘해야 돼요. 부분 마취해서 수술할 딱 그 수술할 부위만 이제 마취를 해두는 거죠. 그러니까 초음파를 보면서 마취를 합니다. 그냥 이렇게 손으로 보고 이게 눈으로 보고 이제 마취하는 게 아니에요. 초음파를 보면서 마취하는 거고, 그 이제 의학용어로는 이제 sono guided라는 표현을 씁니다. Sono guided, 초음파 유도 하에 그런 표현을 쓰고, 이거는 그 식염수 백이에요. 식염수 백이니까 코젤이 막 실리콘이 막 늘어지고 이런 모습들은 보이진 않죠. 근데 식염수 백이 안전하다 할지라도 식염수 백도 터지면 이게 쪼그라들어요. 쪼그라들어서 이 주변이 피막하고 막 달라붙습니다. 그래서 제거가 어, 점점 어려워져요. 그 응급수술까지는 아닌데 식염수 백이 터지시면 어쨌든 뭐 되도록 빨리 오시라고 이렇게 말씀드려요. 막 삼 년 지나고 오 년 지나고 막 이렇게 해서 엉겨붙어가지고 돌돌돌돌 말려가지고 아파서 그제서야 오시고 이런 분들도 있어요. 그러니까 그만큼 겁이 나셨던 거죠. 마음은 이해합니다. 근데 그래도 제가 도와드릴 테니까 걱정은 제가 하는 거예요. 걱정은 의사가 하는 겁니다. 어, 환자분은 그냥 오세요. 어, 그 다음에는 제가 걱정할게요. 예, 예. 되게 착한 척하죠. <laughs> 아, 이렇게 사는 거예요, 세상은. 착한 척하면서 사는 거예요, 그냥. 그래서 피막을, 피막이 두꺼워가지고 막 제거하죠. 피막은 원래는 피막이 굉장히 얇아야 돼요. 얇아서 이게 툭툭 끊어지는 건데, 지금 이분은 구형구축이 있고 그러니까 피막이 쭉쭉 이제 찢겨져 나오는 거죠. 이런, 이런 피막은 제거해야 돼요. 왜냐면은 만져지기도 하고 어차피 구형구축이 있기 때문에 저거는 해결을 해야 돼요, 피막을. 식염수 백이 터진 피막이었지만. 그래서 제거한 다음에 뭐 피막 싹 다 제거하고 뭐 이제 양쪽 보형물 제거하고, 한쪽은 피막 싹 다 제거하고 이쪽은 구형구축이 심하진 않아서 어, 피막을 일부만 제거하고 이제 그런 거죠. 그 다음에 뭐, 멍울도 제거하고 종양까지 이제 같이 제거하는 거죠. 종양, 종양 조직 검사 내니까 뭐 다행히 뭐 유방암으로 나오거나 그러진 않았고요. 이런 분들은 이제 약간 피막이 다르죠. 이건 석회화가 피막에 돼 있는 그런 상태예요. 그러니까 피막은 종류에 따라 굉장히 달라요. 무조건적으로 피막을 제거하자고 하는 주장은 저는 동의할 수 없어요. 하지만 필요한 때는 반드시 피막을 제거를 해야 돼요. 어떤 분은 어디라고 말씀 못 드리겠는데 어디 대학병원에서, 굉장히 좋은 대학병원에서 보형물 제거하신 지 십 년이 되셨는데 그 피막 때문에 계속 문제가 생겨가지고 십 년 후에 오셔가지고 제가 피막을 싹 다 제거해드렸어요. 어, 부분 마취로 물론 다 해드렸고 그런 경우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의사의 경험이 좀 중요해요. 많이 고민해 보시고, 예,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예.